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금요일 양시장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기는 했는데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아쉬운 거는 분명히 있다. 상승이 나오기는 했지만 뭔가 이 꾸역꾸역 올라가는 듯한 모습 자체가 나왔었기 때문에 조금 상승 탄력에 있어서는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예상을 했던 그대로 뭐 흘러나간 시장이기 때문에 뭐 어렵고 까다롭고 그런 거는 없었다. 그래서 항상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고 숙지를 하시고 주식을 하셔야지만 결국에는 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해서 RSI 30 이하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된다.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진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시장이 올라오니까 결국에는 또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항상 쌀 때 잘 사놓는 게 굉장히 베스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빠지고 싸졌을 때는 당연히 걱정은 있어요. 근데 의심은 할 필요는 없다. 네이버가 여러분들 항상 장기 투자를 하시면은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뭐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장기 투자를 하는 게 이 회사가 안 망하고 꾸준하게 뭔가를 하겠구나라고 해서 장기 투자를 대부분 하시잖아요. 그래서 뭐 주가가 빠졌다라고 해서 걱정은 되지만 의심은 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도 같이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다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금요일 시장을 보면은 뭐 코스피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고 코스닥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딱 코스닥을 딱 놓고 보면은 뭔가 시원하게 올라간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뭔가 꾸역꾸역 자꾸 올라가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굉장히 많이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예상을 해드렸잖아요. 뭐 어떤 식으로 흘러나갈까 이렇게 예상을 해드렸던 거를 딱 스크린샷을 아예 찍어서 보여드리면은 악재를 해소를 하고 수요일을 기점으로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참 이게 귀신같이 수요일 여기서부터 반등이 딱 나옵니다. 이게 항상 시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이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딱 흐름적인 부분을 파악을 하시면은 주식이 당연히 편할 수밖에 없다. 시장 앞에 장사가 없는데 시장을 알면은 우리가 이렇게 시장에 맞춰서 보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뭐 예상대로 흘러간 시장이고 월요일 화요일 밀리고 수요 목금 반등, 물론 뭐 호재성 이슈에 의한 반등이기는 하지만 다음 주에도 이런 패턴이 나올 여지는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일단 두 개의 큰 산을 넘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두 개의 큰 산이 뭘까요? 뭘까요, 여러분들? 자, 알아야 돼요. 모르면은 이게 힘들 수밖에 없다. 자, 금리 인상 이슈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해소가 된 상황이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이슈는 뭐 인도적으로 보면은 당연히 빨리 끝나서 피해자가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빨리 종결이 됐으면 좋겠기는 하지만, 냉정하게 우리가 증시랑 연관만 딱 지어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뭐 솔직히 뭐 전쟁이 길어지든 말든 협상을 하든 말든 피해 규모가 크든 작든 증시에서는 뭐 크게 반응을 안 한다. 그래서 미국이랑 유럽, 중국 이런 의미적인 국가들의 과감한 액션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앞으로 이 이슈가 증시에 미칠 영향은 뭐 그렇게 크지는 않겠다. 만약에 미쳐도 정말로 단기적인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저는 좀 정점을 지나고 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전쟁 리스크적인 부분은 좀 해소가 되어 나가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항상 전쟁 리스크 관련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빠르게 조금 여러분들이 웬만하면은 오버나이트를 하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맞아 떨어지는 거는 시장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했기 때문에 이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보면은 주식이 더 재밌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들, 지금 뭐 그나마 정책 관련주들이 최근에 굉장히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안 오른 게 세종시 수도 이전, 이것을 보셔야 된다라고 설명적인 부분을 딱 드렸어요. 딱 드렸는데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다 설명을 드리고 이게 말씀을 드렸는데 하냐 못하느냐 그 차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 지금 3월 15일 영상인데 3월 16일 날 VIP방 같은 경우에는 프롬파스트 이런 거를 세종시 관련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요. 우리는 안 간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골라서 들어가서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들어가면은 9%대 수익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여기서 보면은 지금 오늘 드디어 총 수익률 플러스로 돌아 포트 인증 한번 남깁니다. 시장 올라오고 누가 웃는지 두고 보자고 말씀하신 거 실감을 넘어서 조금씩 웃을 수 있게 됩니다. 아직 손실 중인 종목들도 있지만 1, 2월에 비하면은 정말 미약한 수준이고, 오늘 마침 뭐 VIP 연장 날인데 절대 아깝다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듭니다. 항상 세심하게 리딩해 주시고 분석해 주시고 중심 잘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신 분 이렇게 포트 인증, 아이고 종목이 공개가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다 인증을 남겨주시고, 이렇게 보면은 뭐 가입 후 2주가 지났는데 너무 성실하게 잘 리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롬파스트랑 덴티움 수익 매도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잖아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다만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잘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3일가량 경험해본 슈퍼리치님 특기, 마치 짠 것처럼 짠 것 같은 정확한 주식시장의 흐름 읽기, 그렇지 않고선 이렇게 정확할 수 없음, 이렇게 써주시고, 날카로운 매수 타이밍, 어우 날카롭죠. 최신 CPU를 탑재한 컴퓨터 두뇌에 한치 오차도 없고 없는 빠르고 정확한 시장 및 종목 분석. 이렇게 보면은 타임머신 타고 미래를 보고 오지 않고서야 점점점점. 예를 들어서 프롬파스트 이렇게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고, 지금 보면은 프롬파스트 90만원 수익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나이가 연세가 조금 있어서 어떻게 수익 인증하는 줄 망설이다가 이렇게라도 올립니다. 이렇게 써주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대신 시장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아, 이게 가야 되는데 안 간 것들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고 잘 하시면은 편안하게 수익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린이 모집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3개월에 44만원 선착순 5분만 딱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주말 동안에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셔가지고 저한테 관심이 이렇게 많으신 줄 몰랐는데, 일단 뭐 선착순 5분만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준비 잘 하셔서 좋은 종목 잘 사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시장을 읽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힌트를 드려요. 그래서 영상을 좀 꼼꼼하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힌트라기보다도 좀 직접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드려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고, 뭐 선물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 원자재 하락 베팅을 좀 고려하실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뭐 저는 선물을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내용 지워야겠다. 저는 <laughs> 괜히 오해하실 것 같은데 저는 선물 안 해요. 그래서 이번 주도 뭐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수 영향으로 당연히 지수가 빠지기 때문에 기술주들이 싸그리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지수가 반등이 나오니까 싸그리 반등이 나온다. 근데 핵심은 우리가 지수가 밀릴 때 기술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손절하세요, 이거 빨리 자르세요, 자르세요, 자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아예 더 사서 더 사세요, 더 사세요, 평단 관리하시고 시장 올라올 때 누가 웃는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평단 관리하면서 평단 싸움을 하셔야 된다. 이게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고, LNF도 시장 빠지는 거 겁먹지 말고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더 사면 돼요, 더 사면 돼요. 결국에는 수익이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이게 굉장히 핵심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면은 뭐 하이브도 같이 추천을 드렸던 거고, 뭐 신풍제약, 뭐 DI동일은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한 거고, LNF도 결국에는 수익이 깔끔하게 잘 만들어지잖아요. 이게 굉장히 핵심이라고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손절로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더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고 평단 관리를 하시는 게 굉장히 더 중요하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 지수 반등이 나오니까 새싹이 돋듯이 우리 계좌도 웃으면서 빨간불로 다 체인지 바뀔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도 우리가 좀 지수에 대해서 좀 냉정하게 봐야 돼요. 보기는 봐야 되는데, 항상 저도 막 좋은 얘기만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지수가 더 갈 거예요, 무조건 여러분들 다 또 갈 거예요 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긍정적인 얘기를 해드리는 것보다도 좀 냉정하게 분석을 해드릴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수가 반등이 나오더라도 당장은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번 주를 딱 돌이켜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수 반등이 이때가 월요일 날 딱 이렇게 시작을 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만큼까지 좀 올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반등이 굉장히 강하게 나왔어요. 주로 보게 되면은. 그래서 급하게 오르면은 좀 다시 내릴 수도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고, 어차피 당분간은 여러분들 뭐 테마주, 개별주, 그 다음에 감사보고서 시즌이 끝나면은 뭐 살아남은 잡주들의 랠리 이런 것들이 좀 나올 수 있다. 지금 특히나도 감사보고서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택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적자 기업들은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그냥 나중에 하세요. 지금 하지 마세요. 딱 말씀을 끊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적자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또 갑자기 막 거래 정지 당하고 이래요. 그래서 아예 2년 연속 적자 이런 것들은 그냥 가든 말든 냅둬요. 그냥 보내버려요. 그래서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지금은 더더욱이나 감사보고서 시즌 이때까지는 잡주는 제발 건들지 마세요. 적자 기업은. 그래서 테마주라고 하면은 뭐 여러분들이 항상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데 뭐 고상한 표현으로 또 하면은 나름의 섹터는 섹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동일 업종으로 분류를 하는 건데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당분간은 좀 이어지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뭐 메타버스라든지 AI, 그 다음에 자율주행, 로봇, 그리고 윤석열 정부 정책 뭐 등등 해서, 근데 조금 자율주행 쪽이 조금은 덜 간 거는 우리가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 그래서 자율주행 쪽 여러분들 뭐 스스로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테마 흐름 잘 체크해서 매매하시면은 뭐 지금은 오히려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없는 시장이지 않나, 이런 스탠스로 여러분들이 좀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보고서 시즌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정말 막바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게 끝나면은 뭐 개별주 활황장이 좀 열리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항상 시장이 올라오면은 여러분들이 뭔가 말도 안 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도 우리가 건강한 종목들이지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현금을 만들면서 움직이셔야 된다. 항상 현금을 지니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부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현금이 많다라고 해서 불편할 거는 사실 없어요. 뭐 시장 분위기 보고 미국 증시 보고 아침에 수급 보고 다시 사도 상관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현금을 보유하자라고 하면은 겁먹으신 분들, 막 짜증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그냥 우리가 편하고 선택지를 넓히고자 현금 보유를 하는 거니까 너무 막 겁먹으실 필요는 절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시장 분명히 디테일하게 또 읽어드렸습니다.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무턱대고 내가 이걸 샀는데 2, 3일 안에 가냐 안 가냐 이것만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 정말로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항상 여러 번 강조를 드렸어요. RSI 30 이하에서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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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사세요, 그냥 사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이때 빠졌을 때 추천을 해드리면은 막상 막 손이 안 가요. 뭐 무슨 느낌인지는 저도 이해는 돼요. 근데 항상 지나고 나면은 보이는 것들이 아, 저때 살걸, 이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제 지인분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항상 그래요. 저희는 놀려요. 아유 바보. 친구들한테도 뭐 그렇게 말은 하기는 하는데 뭐 여러분들한테 하는 얘기는 아니고, 항상 우리가 지나고 나면은 놓치는 것들이 항상 많고, 아, 저때 살걸, 이럴걸, 저럴걸, 아, 이랬으면은, 아, 저랬을 텐데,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미련이 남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아, 이거 나중에 가면 진짜로 후회할 수 있다, 그냥 사세요 말씀을 드려도 막상 빠지면은 뭐 손이 안 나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이제는 좀 믿으셔야 되지 않을까? 뭐 당연히 종목마다에 대해서 시간적인 부분 차이는 있기는 하겠지만 이제는 믿으셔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커머스에 앞서서 플랫폼 관련주들이 이제 대통령 선거가 발표가 되면서 외국이나 기관이 나름 큰 폭으로 매수가 들어왔던 부분도 있고, 규제 리스크가 불거졌던 플랫폼 산업에 대해서도 이제 직접적인 규제보다도 업계의 자율적인 자정 노력을 촉진시키는 이런 핵심적인 부분이 있는데, 네이버는 이제 커머스, 광고, 핀테크 성장이 조금은 둔화되거나 여전히 지속이 되고 있는 부분은 있는데, 웹툰이랑 제페토를 중심으로 컨텐츠 부문의 해외 확장이라든지 수익 기여도가 지금부터는 가시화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우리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리더라도 계속해서 좀 들고 갈 필요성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차피 좋은 매수가에 잘 잡아놨기 때문에 우리는 편안하게 좀 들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VIP방 같은 경우에도 뭐 네이버 수익 인증이 나오는 거고, LG 에너지 솔루션도 수익 인증이 나오는 거는 결국에는 좋은 종목 매수, 좋은 매수가에 잘 사서 편안하게 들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